여기는 덕유산 정상 향적봉입니다. 덕유산 정상 향적봉입니다. 2021년 오늘이 7월 19일입니까? 20일입니까? 오늘 7월 20일이랍니다. 향적봉에 올라왔습니다. 덕유산 향적봉 정상에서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지리산이 보입니다. 여기서 지리산이 구름에 덮여서 지리산 반야봉만 보입니다. 여기 반야봉입니다. 지리산 정상은 보일락 말락하네요. 천왕봉, 천왕봉입니다. 이게 천왕봉이 보일락 말락합니다. 구름이 덮여서. 구름이 피어오릅니다. 운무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온통 운무 속입니다.
오,
눈 올 때하고 한번 와야 되겠다.
역시 아이폰. 역시 아이폰. 색감 아이폰. 자기는 라이프 안 어울려. 맞지?
여기 뭐 산이 그렇게 험하지 않은 게
험하지 않으니까 올라오지.
아, 비 오면.
이 지금 이제 곤도라가 없으면은
아예 시도 또 받아줘.
힘들지.
힘들죠.
저걸 해놓은 사람들이 다 올라오지.
정상이 올라와서.
멀리 가야산, 합천 가야산 정상 봉우리가 구름 속에서 보일락 말락합니다.
계단이 이렇게
케이블 타고 가지고 멀리 안 올라오면 되지.
그하고 이게 잘 해놨잖아.
맞지? 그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맞지? 그거 막 이렇게 포샵해서 막 억지로 색감 만들고 모르겠는데, 여튼 이건 눈으로 보는 게 절대 못 담아. 이 원근감을 못 담아.
그리고 얼마 전에 그 함양에서 산삼 캐가.